자, Newman은 아파트 주변의 범죄 발생률이라는 거를 주제를 가지고 연구한 학자이거든요. Newman의 범죄 예방을 위한 주거단지 설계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Newman의 연구가 뉴욕시의 브롱스에 위치한 연립주택 단지에서 이렇게 연구가 이루어졌거든요. 이거는 그냥 계획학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례로. 그래서 사백 세대 이 층 연립주택에 대상으로 했고, 주민들은 저소득 의 이제 소수민족으로 구성이 돼 있고, 주요 원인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외관이 너무 군대 막사 같다, 바깥에 사람들이 나가길 싫어한다, 이런 상황인데 누가 소유하고 싶겠어요. 그리고 외부인이 단지에 들어오더라도 경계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범죄 발생률을 높이는 원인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설계를 통해서 개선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개선을 위한 여섯 가지 목표가 주민들이 외부 공간에 대한 경계심을 높일 수 있도록 한다. 외부 공간을 공적, 반공적, 사적인 공간으로 체계적으로 확립한다. 단지의 소유감을 높일 수 있도록 하고, 공공주택의 인상을 줄이고 주변의 개인주택과 외관상 조화가 될 수 있도록 한다. 주민의 연령, 그룹 간의 마찰을 줄인다. 반공적인 공간이 주민들의 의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이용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주민들의 귀속감, 귀속감이라는 게 어, 이런 심리적인 아까 그 안정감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것들을 높일 수 있도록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Newman이 연구한 개선의 여섯 가지인데 그거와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범죄 예방에 관련된 주거단지 세부 목표. 자, 첫 번째 보면은 단지에 대한 주민의 소유감을 제고하고 높이고 외부에 대한 경계심을 높인다. 일 번 맞는 내용이고, 이 번에 외부 공간을 공적, 그 다음에 세미 퍼블릭이라고 돼 있잖아요. 반공적, 그 다음에 프라이빗 해서 사적인 것들로 체계화한다. 맞죠? 그리고 공공주택은 외관의 특성을 강화하고 주변의 개인주택과 구분될 수 있도록 한다. 아, 이게 틀리죠. 어떻게? 공공주택이라는 인상을 줄이고, 어, 공공주택의 에, 에, 인상을, 외관의 에, 인상을 줄이고, 뭐 책에 그대로 나와 있, 아니, 저기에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어, 줄이고 주변의 개인주택과 조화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옳지 않은 것은 예, 삼 번이 되겠죠. 그리고 사 번에 보시면 영역성 개념을 반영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